그레이 색깔이.
그 정도로 투어는 안 돼.
베이지.
이제 이십오로 바꾸고.
네. 크기가 없어가지고.
이 앞으로 뼈다리를 박아서 있었어.
생각 연기 오른쪽 연기. 딥슬림, 딥슬림 이런데 어떻게 딥슬림을 하냐? 다들 왼쪽엔 영원히 오른쪽엔 메이킹 기사님 계시고 딥슬림을 할 수가 있나요?
이거 이거 좀만 더. 첫 번째 거.
짤 수도 없고.
오랜만에 오셨네요.
거봐요.
뭐 하고 계셨어요?
거봐요. 오랜만에 오셨다고 했죠?
어디서 뭐 하고
엄청 단단. 소민이 여기 뭐 났대요. 관리 안 해도 관리.
없어지는 거 아니야?
콧구멍만 있는 거 아니야? 다이어트 한다고 아까 막 그랬잖아요. 다이어트 한다고.
그만해.
소민이가 요즘 살이 많이 쪘다고. 자기 안을 때 조심해서 안아달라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봤거든요. 허리, 허리미죠. 무지끈.
아니요?
조금만 더 와봐.
어, 어떡해 진짜.
아니 아니야. 너가 처음에 업혀줄 때 나한테 좀 더 이렇게 좀 안겨. 아니 다시 한번 어부바부터. 내가 너 여기서 들고 일어나야 되겠어. 확인해 확인해. 너 진짜 가벼운 거야. 너 진짜 진짜 가벼워. 진짜 가벼워.
내 눈을 못 보잖아.
어. 포기해 포기해. 아니 몸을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하니까 내가 되잖아.
자연산
너무 잘 어디가
막 밥을 적게 먹고 간식을 싹 끊어.
너나 끊어. 누가 누가 너 초콜릿바 이만한 거 먹었잖아. 우유도 막 먹고. 진짜 같이 다이어트 하자고 해놓고서 자기 막 먹고.
저녁 먹을
오빠 밥을 차라리 너는 밥을 아예 안 먹나 봐?
자, 가볼까요? 아, 라이트만 좀 하나 더 하고 갈게요.
어, 미안해.